2023년 1월 7일 후아유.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시편 2편 7절 말씀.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호흡을 주셔서 이렇게 귀한 사역에 다시 동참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무릎나무원들이여 똘똘 뭉쳐봅시다. 새로운 슬로건을 가지고 8기 사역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무릎의 씨를 이 땅에 뿌리고 키워나가는 사역이라고 합니다. 무릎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나의 무릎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무릎에는 고통, 인내, 좌절이라는 단어가 따라옵니다. 얼마나 처절해야 하는지 실로 느껴집니다. 그동안의 편안함, 게을러지고자 하는 마음 다시 다잡고 아버지께로 무릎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쟁의 싸움은 여호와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의 힘으로, 저희의 지혜로 할 수 없는 것들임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전쟁에서 지지 말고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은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안에 저희가 속해서 아버지의 지시에 따라, 말씀에 따라 저희 나아가려고 합니다. 굳건하게 다시 서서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해서 승리할 수 있게, 승전가를 부를 수 있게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무릎이 나의 가족과 배우자, 자녀와 다음 세대를 위한 무릎을 내어놓을 수 있을 때까지 무릎을 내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죽여주시옵소서. 제 자아가 죽어야 산다고 합니다. 아버지, 살려고 발버둥 치는 이 자아를 죽여주시옵소서. 성실하고 진실하게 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바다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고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지켜주실 걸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